저 3개짜리 다 갖다 놨어요.
자, 이거 님 드세요.
아, 씨발.
네.
어디 갈라고?
와, 비행기 날아라. 와, 우와. 아야야야.
3개씩 먹을 수, 아, 3개짜리 먹을 수 있다. 나이스 샷. 1, 2, 3, 4, 5, 6, 7. 내가 갖다 버리고.
오케이.
아니, 그걸 다 숨겨두면 어떡해. 어차피 버그로 한 개밖에 안 되는데, 니마. 햄스터가 누구더라?
세 칸, 세 칸, 세 칸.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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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P, 어디지?
햄스터가 저기 뒤에 있어요. 뒤에 저 사람들이 숨겨놨어요, 지금. 다 넣어놨거든요, 3개짜리. 저 사람들이 다 숨겨놨어요. 저기 지금. 아니, 햄스터가 누구더라요?
용이 용이.
햄스터가 0
아, 그게 용이구나. 색깔이 두 분 너무 비슷한데? 아우.
똑같아요.
야, 세 개짜리 없냐?
여기 있다고, 여기. 여기!
피 3칸짜리 여기서 안에 다 있어요.
갱님? 갱님?
아니, 갱이 사라졌어. 미친 새끼.
아, 여기 일단 갖다 놔.
아, 그냥 가죠. 병신 같은데 그냥 버리죠.
갱이 피해 집착하는데 괜찮나요? 갱님?
담타하러 간 거 아니에요?
씨발려나! 씨발려나!
그냥 병신인데 그냥 하죠.
네, 오케이, 출발할게요.
주원해죠.